안녕하세요. 오태빡태당구티비의 빡태입니다. 네, 오늘 해볼 시스템은 어, 더블 레일 시스템입니다. 어, 더블 레일 시스템에서도 어, 거, 여기서도 한 대표적으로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그 회전을 고정을 해 놓을 것이냐, 아니면 회전을 바꿔가면서 할 것이냐. 오늘은 회전을 고정으로 하는 그 더블 레일 시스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 더블 레일 시스템 배워보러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배워보러 가시죠. 네, 이런 식으로 있을 때 장, 단, 장으로 오는 것과 이런 식으로 있을 때 단, 장, 단 둘 다 더블 레일이에요. 그죠? 이렇게 오거나 이런 식으로 치는 더블 레일 시스템을 알아보겠습니다. 항상 시스템에는 수구수, 원쿠션수, 그 다음에 도착 지점이 있습니다. 그럼 도착 지점이 대체로 쓰리 쿠션 지점인데 이 공은 원, 투, 쓰리를 먼저 맞고 내려오다 보니 여기서도 이제 포 쿠션 지점이 되, 되고요. 그리고 수구수와 그 포쿠션 지점의 숫자는 같고요. 그 일단 숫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수구수와 포쿠션 지점은 같아요. 영, 십, 이십, 삼십, 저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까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수구수와 포쿠션 지점을 한 거예요. 그 다음 원쿠션 지점은 한 포인트당 오, 십, 십오, 이십, 네, 이십오. 아까 당점은 고정이라고 했는데 맥시멈 고정이에요. 삼십오까지 쓰는데 이건 사람마다 다르, 다른데 삼십까지만 쓰는 사람이 있고, 근데 저는 삼십오까지 쓰는 이유가 코너를 쳐보면 돼요. 아, <clears throat> 자기가 생각하는 max를 주고 쳐서 이 공이 득점이 되면 거기까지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럼 한번 쳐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저는 삼십오 라인에서 코너를 치면 이렇게 코너를 타고 내려옵니다. 이 회전으로 고정해서 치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삼십오에서 쳤는데 어? 안 된다. 어, 이상하네 할 필요 없이 이 쓰리 포인트에 맞춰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쓰리 포인트에 맞춰서 네, 지금처럼 회전이 좀 약하면 쓰리 포인트에서 코너를 타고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삼십을 끝으로 사용하면 돼요. 왜 이걸 제일 먼저 하냐? 이 숫자를 잘 알아야 됩니다. 삼십인지 삼십오인지 뭐 삼십이인지 오버돼서 삼십팔인지 그거를 왜 알아야 되냐면은 그 숫자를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 초구 위치에 있습니다. 그럼 얘는 코너에 있죠. 그럼 얘가 영이에요. 일단 포쿠션 수가 수구하고 원쿠션 지점의 합이 삼십오가 돼야 돼요. 저는 여기 이십이다. 그러면 십오. 그럼 이십오다. 십. 네. 그러면 제가 그 당점을 주고 네, 이런 식으로 얘가 지금 십에 있어요. 그래 이번에 똑같이 그대로 놔뒀어요. 삼십오 빼기 포쿠션 도착 지점 십, 이십오. 그러면 아까 여기가 이십이었으니까 이십오를 만든다. 이십오. 그죠? 그럼 이십일에 사. 원포인트보다 조금 앞에 쳐볼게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아까처럼 회전이 좀 부족했던 사람인 거예요. 그런 사람이면 삼십 빼기 십. 그죠? 그럼 이십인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가 이십이잖아요. 그럼 제로. 네, 코너를 쳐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코너를 한번 쳐볼게요. 회전을 좀 줄여서. 일부러 이건 줄인 거지만 이렇게 치시는 게 아니고 저는 예를 들은 거예요. 회전이 엄청 많으신 분들은 여기서 이게 삼십팔 부근에서 저는 안 탔는데 코너가 이렇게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삼십오가 아니라 더 늘려서 하시면 됩니다. 십에 있어요. 일단 그러면 삼십오 빼기 일단 도착 지점을 해주면 돼요. 십, 그럼 이십오. 그러면 이제 이십오를 만들면 되잖아요. 그럼 여기 오 더하기 이십. 어, 딱 됐네요. 쳐보겠습니다.
내가 줄 수 있는 최대치의 회전을 주고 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겁니다. 지금 보면 이십오에 제로. 네. 아, 벗어났네요. 벗어났는데 이 공도 나와요. 왜 그러냐면 저희는 항상 코너를 바라보고 칩니다. 그러면 이 정도를 공을 맞춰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오버됐을 때는 그냥 코너 깊숙이, 그냥 소위 말해서 막 똥창이라고 얘기 많이 하잖아요. 거기 코너 깊숙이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한번 쳐볼게요. 네, 지금 약간 럭키로 들어갔는데 어쨌든 지금도 심지어 빨간 공보다 흰 공을 먼저 맞고 득점이 됐어요. 이거부터 딱 계산을 하면 돼요. 내 당, 회전 삼십오 빼기 이십, 그럼 십오. 그러면 여기서 십오를 만드는 거죠. 오, 오에 십, 사에 십일. 네, 한번 쳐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 한 십팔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십팔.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회전에 끝을 주고, 그럼 여기서도 수구수와 포쿠션 수는 같은 거예요. 한 칸당 십, 오십, 십오. 네, 그쵸? 네, 이런 식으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여기 오예요. 그러면 십팔에서 오를 빼요. 그러면 십삼이 나왔죠. 그럼 여기 십삼을 만드는 거예요. 그럼 지금 십에 삼, 십일에 이. 네, 이 되겠네요. 한번 해볼게요.
자기의 회전만 알면 너무 계산도 간단하고 너무 편하게 칠 수 있어서, 그럼 지금 배치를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지금 도착 지점은 오예요. 그러면 삼십오 빼기 오, 그러면 삼십, 삼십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수구수하고 이걸 찾는 거는 얘는 수구는 필요가 없어요. 막, 맞고 움직이는 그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얘는 신경 쓰지 않고 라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에 십. 어, 딱 맞았네요. 그죠? 그럼 지금 two point를 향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있는 공도 더블 레일을 많이 치는데 이 공이 이제 이적구가 되는데 여기가 어딜 맞아야 되냐, 어디가 도착 지점이냐, 코너에서 연결을 해봅니다. 그럼 지금 약간 이제 칠 정도, 삼십오 빼기 칠, 그 이십팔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라인 한번 재볼게요. 이십에 팔, 안 되죠? 이십삼에 오 되겠네요. 그 원포인트를 향해 들어가면 된다는 얘기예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응용할 수 있습니다. 맥시멈을 이용한 더블레일 시스템을 배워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그 회전을 바꿔가면서 하는 것도 할 건데 상황에 맞게 본인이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오늘처럼 이렇게 맥시멈을 주고 치는 거는 회전이 일단 고정으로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이제 계산도 빠르고 어 좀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